회사를 그만둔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대리운전을 나갔다. 투잡으로 했을 때는 대리운전은 항상 재밌고 돈 버는 즐거움에 가벼운 마음으로 나갔었다. 막상 일을 그만두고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업으로 삼아야 된다는 생각에 대리운전 자체가 즐겁지 않고 평소에 가벼웠던 내 마음은 이날따라 유독 무거웠다. 평소에 아무렇지도 않게 켰었던 대리운전 어플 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었다. 취업을 할지 앞으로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할지 고민하던 와중에 다음 돈벌이를 확정지기 전까지는 어쨌든 수입은 필요한 거니까 대리운전을 해야 될 것 같다. 여기서 고민거리가 좀 생겼다. 퇴사를 하면서 권고사직을 받아서 사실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실업급여 금액을 대충 계산해보니까 백팔십만 원 정도였고 백팔십만 원이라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그동안 월급을 받아오면서 늘어났던 지출에 영향이 끼치는 금액이긴 했다. 고정지출이 늘어났고 나의 생활에 대한 비용 대비 월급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졌다. 대리운전을 하면서 실업급여를 받으면 전 회사 월급보다 넘쳐나는 돈을 벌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면 부정수급이 되기 때문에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문제였다. 뭐가 더 맞는 선택인지 결론이 나지 않아서 며칠 동안을 고민을 했다. 실업급여를 포기하고 일을 해서 월급과 비슷한 돈을 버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지출을 줄이고 온전히 나의 시간을 갖는 게 맞는지 고민이 되었다. 이날도 서울과 경기도를 오가면서 대략 십오만 원 정도 돈을 벌었는데 돈을 벌어도 투잡을 할 때 기쁨만큼 즐겁지는 않았고 많은 생각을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내가 내린 결론은 일단은 온전히 나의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했다. 시월 마지막 날 대리운전을 하고 십일월부터는 온전히 쉬기로 결심을 했다. 다음 날 이제 살고 있던 집이 이 년 정도 되어서 만기에 가까워져서 부동산에 재계약을 하러 갔다. 이번에 집주인이 바뀌기도 했고 원래는 중소기업 청년대출을 연장해야 되는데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서 중기청을 연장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회사를 온전히 다니고 있었으면 아무 문제가 될 게 아니었고 집주인이 바뀌지 않았다면 그것 또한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었다. 두 가지의 변수가 생기면서 대출 연장이 매끄럽게 진행될 것 같지는 않았다. 인생은 항상 예측할 수 없는 곳에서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 같다. 바이칼 호수처럼 잔잔한 내 마음에 자꾸 누가 와서 돌을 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 예측할 수 없는 인생이 재밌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항상 불안하다. 안 좋은 일은 연속으로 겹치는 것 같다.
그래서 사실 비굴하게 퇴사 통보를 받은 날 중기청 연장을 하기 위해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더 다닐 수 있는지 이사님께 양해를 구했었는데 이미 등 돌린 이사님은 얄짤없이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의 사정까지 회사에서 봐줄 수는 없다는 말씀을 하셨다. 뭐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 집을 빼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멘붕이 왔다. 그런데 인터넷에 알아보니까 회사를 다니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로 변환이 될 수 있었고 월 십만 원 정도 내던 중소기업 청년 대출의 일 점 이 퍼센트의 이율이 버팀목으로 전환되면 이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서 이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그래도 지금 금리가 엄청 높게 되는 상황에서 이 퍼센트면 매우 낮은 이율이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고 납득이 가능한 금액대라고 생각이 되었다. 새로 집을 구하지 않아도 되고 일단은 안심이 되었다. 조금 오르기는 했지만 그래도 생활이 크게 변할 정도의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이날 새로운 주인과 재계약을 하면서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는 생각지도 못하고 앞으로 이 년은 서울에 더 지낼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감이 들었다. 집을 재계약하기 전까지 며칠을 지내면서 지속적인 고민을 했다. 집을 연장해서 서울에 지낸다고 한들 의미가 있을까? 여기서 뭘 하고 지내야 할까? 다시 인천 본가로 들어가는 게 맞을까 하고 생각을 했다. 집 문제뿐만 아니라 연속된 회사 적응 실패로 인해서 취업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커져만 갔고 그런 생각이 짙어질수록 이전 회사에 대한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 갔다. 이날 집 계약을 마치고 동네에 돌아와서 오랜만에 서브웨이 가서 샌드위치를 주문했다. 가산동에는 아직도 사무실뿐만이 아니고 주거시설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그래도 전세로 서울에 살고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해야겠다. 퇴사를 하곤 한 이 주 동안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지냈던 것 같다. 생각을 정리할 시간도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도 정말 끊임없이 같은 생각만 계속 반복했다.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니까 동네에 살고 있는 친한 형이 밥을 사주겠다고 불렀다. 가산동에서 유명한 물갈비집에 가자고 했는데 여기는 사무실 촌 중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말에도 장사를 할 정도면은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예측을 할 수 있었다. 가게 규모는 생각보다 컸고 유명 연예인이 많이 왔는지 방송에 나왔던 이력들이 잔뜩 나와 있었다. 먹어본 적이 없어서 색다를 줄 알았는데 예전에 먹던 콩나물 불고기랑 비슷한 맛이 났다. 이십 대 초반에 자주 먹던 콩불이라는 브랜드가 있었다. 요새 많이 없어져서 맛보지 않았는데 예전에 자주 먹던 그 맛이 생각날 정도로 비슷한 맛이 느껴졌다. 아무래도 재료가 양지랑 콩나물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다.
저녁을 먹고 수출의 다리를 다시 건너왔다. 평소에도 공부하러 자주 가던 커피베이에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수다를 떨었다. 미래에 대한 얘기와 직장생활들에 대한 얘기, 사회생활들에 대한 얘기들을 했다. 갑자기 한강에 가고 싶어서 형한테 제안을 하고 한강으로 향했다. 이날이 시월 말 토요일이어서 그때는 아직까지 날씨가 조금 선선하기만 했다.
근데 여기가 약간 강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쌀쌀하네. 다른 데보다.
그래서 형 제가 외투 입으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야.
전 이렇게 입고도 좀 쌀쌀한데? 어, 형, 어, 뒤태 잘생겼다. 이 형은 앞태도 잘생겼다. 이게 이제 나중에 유튜브에 들어가.
어, 오. 어, 이런 상관없어.
회사를 퇴사하면서 있었던 일들, 그동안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미래 진로에 대해서 나랑 거의 열 살 가까이 나는 형이랑 다양한 얘기를 나눴다.
아, 여기
결론은 지금 나의 인생은 그 누구도 아닌 내 스스로 만든 현실이다. 계속 답답한 얘기만 하면 답답한 생각이 들어서 밝고 가벼운 주제로 내용을 바꿨다.
같이 이제 공, 공부가 했을 때 부동산이나 걔 여자 얘기하는 거 들어.
그리고 동네로 돌아와서 치킨을 먹으면서 그렇게 시월을 마무리 지었다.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 뭐 먹었냐면, 근데 이렇게 이건 너무 많잖아. 이렇게 먹자.
플랜터. 아, 그렇게 안 많아요. 사진만.
나 뭐 먹었냐면.